제가 노트북 거치대를 다시 하나 샀거든요. 왜냐하면 제가 아이패드로 공부를 많이 하는데 그게 너무 낮아가지고 목이 좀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얘도 하나 다시 샀어요. 이게 뭐야? 어머, 이게 뭐야? 어머, 저 사기? 어머, 어머, 이게 뭐야? 저 어제 노트북 거치대 왔었는데 그게 내구성이 너무 구려가지고 왠지 그걸 쓰다 보면 계속 계속 생각이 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노트북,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노트북 거치대긴 한데 아이패드에 쓸 거거든요. 저는 이걸로 샀어요. 응? 오, 그래. 아, 이래야지. 오, 대박. 역시 여러분 진짜 싼 게 비지떡이에요. 그거를 싼 거를 산다고 해서 개이득이 아니고 진짜 제대로 된 걸 사야 돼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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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아, 이거지. 아, 이거야. 제가 바로 원한 그림이 이거거든요. 저는 이렇게 놓고 이제 뭐 글 읽고 이런 거 할 때 쓰려고 산 건데 솔직히 필기 할 때도 이렇게 놓고 쓰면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아, 안 되네. 아무튼 이렇게 놓고 쓰려고 샀고 저 자랑할 거 있어요. 뭐냐면 제가 개강 준비를 철저히 했거든요. 이제 정말 공부만 하면 됩니다.
저 오늘 백신 맞으러 가는데
그 전에 공부하고 가려고 오늘 일찍 알람 맞춰놨었거든요. 근데 한 15분 진짜 깨있었거든요? 영상도 찍었어요. <laughs> 그러고 10분만 자야지 해놓고 일어나니까 12시 반이에요. 아이씨.
저 이제 나갈 거고 오늘 아마 갔다 오면 식욕이 또 엄청 터질 것 같거든요. 저 돼지 파티 하려고요.
머리 아프거나 좀 쑤시거나 할 수 있는데 이때는 이제 타이레놀 드시면서 조금 보시면 되시고요. 화이자 같은 경우는 아주 드물지만.
배가 고픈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일요일이거든요. 그래서 저기 약속 있어서 지금 약속 가기 전에 먼저 공부 좀 하다가 나가려고요. 빨리 할게요. 오늘은 그냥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.
아니 그러니까 근데 왜 그거 나한테만 준 거 같지 않아?
오. 아니 그리고 화질이 너무 넘산데?
가장 흔한 유해 반응은 졸음과 진정이고요. 물론 우리가 졸리게 하기 위해서 줬다면은 목적을 이뤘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.
있는 날이죠. 능력 이상의 술을 마실 수 있는 날.
이거 뭐야? 저 김가루예요, 여러분. 여러분.
저 너무 화가 나요. 진짜 공부 집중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별안간 모기가 들어와가지고 진짜 좀 피신했어요. 여긴 제 방이고 여기 그냥 서랍장 위거든요. 여기서 공부해야 될 것 같아요.